순수한 A, 순수한 A, 또 오염되지 않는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자, 이번 문제는요, 우리 집합에서 차집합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문제예요. 자, 이제 문제 바로 들어가면, 자, 집합 A는 지금 1, 2, 3, 4 이렇게 원소 4개를 갖고 있는 집합이야. 그리고 집합 B는 모르는데 B 차집합 A, B 차집합 A가 5, 6. 자, 요걸 만족시켜. 그리고 중요한 정보죠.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12. 요거 중요한 정보입니다. 자, 그랬을 때 A 빼기 B, 즉 A 차집합 B, 요놈의 모든 원소의 합, 요게 얼마냐 이거죠. 자, 그럼 우리 일단 차집합이 뭔지 잠깐 보면, 그죠? 자, A-B, 즉 A 차집합 B는 보세요, 내용을. X는 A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죠. 그리고니까 교집합이야. 동시만족이거든. 그러니까 A에 있고 B에 없는 놈. 자, 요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제가 여기 그림을 그려보면 무슨 상황이냐면 A가 있고 이렇게 B가 있으면 A에는 있지만 B에 없는 놈이니까 여기지. 요거야. 요게 A 차집합 B에 해당하는 거죠. 순수하게 얘기하면 한마디로 순수한 A, 순수한 A, 또 오염되지 않는 A, 요렇게 얘기할 수 있어. 됐어요? 다시 한번. 그렇죠? 순수한 A, 또 뭐? 오염되지 않는 A. 자, 그게 이제 차집합이다. A 빼기 B다. 자, 알아두시고. 자, 이제 우리 문제로 돌아와서, 자, A가 있고 이렇게 B가 있어. 그런데 지금 보니까 오, 자, A는 1, 2, 3, 4야. 그러니까 1, 2, 3, 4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여기 아니면 여기 요렇게 두 군데 중에 하나 있겠지. 1, 2, 3, 4가. 그런데 우리 중요한 거 아까 뭐야? B 빼기 A가, 그죠? B 차집합 A가 5, 6이야. 그럼 요 5, 6은 순수한 B지. 순수한 B, 순수한 B니까 5, 6이 여기 있어. 그죠? 그런데 또 뭐라 그랬지? B의 원소의 합이 12야. 그런데 B는 지금 5하고 6 더하면 요거는 11이거든? 아직 1이 부족하지. 그럼 그 1은 어디 있어야 돼? 그렇죠. 여기 있단 얘기지, 1은. 그래야 집합 B, 요렇게 지금 제가 저렇게 파란색 동그라미 치고 있죠? 동그라미. 집합 B, 요놈이 뭐야? 합이 12가 되겠지. 그러면 집합 A는 1은 여기 있는 거고 2, 3, 4는 그럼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겠지. 2가 A하고 교집합 B에 들어가면 안 되지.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12가 안 되잖아. 그죠? 12를 넘어가 버리잖아. 됐죠? 좋아요. 그러면 아하, 결국은 A-B를 물어봤으니까 이건 뭐야? 순수한 A를 찾아주세요 이거지. 순수한 A는 어딥니까? 빨간 걸로 표시하면 그치, 여기잖아, 여기. 그러니까 2, 3, 4네, 2, 3, 4. 결국은 2, 3, 4 요렇게 되겠죠. 자, 그거의 합이니까 요걸 다 더하면 얼마예요? 합은 9가 되겠죠. 합은 9, 합은 9. 자, 답이 9입니다. 자, 됐죠? 우리 차집합에 대한 얘기 잠깐 했어. 그죠? 차집합에 대한 얘기도 다시 했으니까 한 번만 다시 훑어보면 알 것 같아. 그죠? 좋아요. 강의 여기까지입니다.